이번 실험은 체세포 분열 관찰 실험입니다. 먼저 받침유리를 철쟁반 위에 올려놓아 주시고요. 그리고 해리된 양파 뿌리를 준비를 합니다. 그리고 뚜껑을 열어서 핀셋을 이용해서 뿌리 하나를 꺼내서 받침유리에 올려주도록 합니다. 뿌리를 자세히 관찰해 보면 끝이 뾰족하고 하얀색 불투명한 부분이 보이게 되는데요. 이쪽에 생장점이 위치한 부분이기 때문에 이 부분을 끝에서부터 2mm 정도 커터칼을 이용해서 잘라내 주도록 합니다. 나머지 부분은 버리도록 하고요. 이제 여기에 아세트산 카민 용액을 스포이트를 이용해서 한 방울 떨어뜨려 주도록 합니다. 너무 많이 떨어뜨리면은 이제 뿌리를 찢기가 어렵기 때문에 한 방울만 조심스럽게 떨어뜨려 주시고요. 그리고 이 상태로 약 5분 이상 염색을 시켜 주도록 합니다. 그리고 염색이 되기를 기다리면서 푸시핀을 2개 준비를 해서 양쪽 손으로 잡아주시고요. 이 해리된 양파 뿌리를 아주 작은 조각으로 찢어 주도록 합니다. 아세트산 카민 용액이 너무 많은 경우에는 뿌리가 떠올라서 찢기가 어렵기 때문에 조금만 부어주도록 하고요. 그리고 아주 잘게 찢을수록 더 관찰을 하기 쉽기 때문에 충분한 시간을 들여서 오랫동안 찢어주도록 합니다. 염색이 될 5분 동안 계속 찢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충분히 시간을 들여 염색이 끝났으면 이번에는 덮개 유리를 준비를 하시고 덮개 유리를 비스듬히 기울인 상태에서 올려놓아서 찢어진 양파 뿌리가 평평하게 펴지도록 올려놓습니다. 그 다음에는 거름 종이를 한 장 준비를 하시고요. 이것을 4분의 1 조각으로 오려줍니다. 그리고 자른 조각을 덮개유리 위에 그대로 덮어서 올려주시고 받침유리와 거름종이를 한 손으로 잘 붙잡은 다음 끝이 둥근 지우개를 이용을 해서 위를 살살 톡톡톡톡 쳐주도록 합니다. 너무 세게 쳐서 덮개유리가 깨지지 않도록 해주시고요. 위아래 양옆으로 흔들리면서 덮개유리가 밀려나지 않도록 수직 방향으로 약하게 힘을 주어서 톡톡톡톡 쳐주도록 합니다. 그러면 이제 빠져나온 아세트산 카민 용액이 거름 종이를 통해서 흡수가 되고요. 양파 뿌리 조각은 잘 펼쳐져서 덮개유리와 받침유리 사이에 딱 달라붙게 됩니다. 이렇게 하고 거름 종이를 잘 떼어내면 이런 식으로 양파 뿌리가 펼쳐져서 달라붙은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요. 이렇게 넓게 펼쳐진 상태로 만들어 주시면 쉽게 관찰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것을 이제 현미경을 이용을 해서 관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저배율로 관찰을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잘 보이는 부분을 찾아서 고배율로 변경을 합니다. 다시 초점을 맞춰 주시고요. 이제 분열 과정을 관찰할 수 있는 부분을 살짝 옮겨가면서 확인을 해 보시는데 대부분은 간기의 모습을 보실 수가 있고요. 분열 중인 과정은 조금 찾기가 어렵습니다. 그래도 잘 찾아보시면 약간 다른 것들과 모양이 다른 위치를 찾을 수가 있는데요.
네, 이 화면에서는 중앙 위쪽 부분으로 후기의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요. 염색체들이 양쪽으로 갈라져서 나눠지는 모습을 확인을 해 보실 수가 있고요. 네, 다른 것들과는 모양이 살짝 다른 것을 아실 수가 있습니다.